안녕하세요. 성진스님의 달고나 시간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이 부탁을 어떻게 잘 이제 거절할 것인가 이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정반대입니다. 그 부탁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할 때의 자세입니다. 근데 이제 부탁을 할 때는 부탁이라는 표현보다는 도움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좀 이제 바꾸는 자세. 글쎄요, 이 언어라는 게 부탁은 이제 한자어고 도움이라고 하는 단어는 순수 이제 한글이죠. 이 도움이라는 단어는 한 뭐 십오 세기, 십칠 세기경 우리 어, 문헌에 나온다고 합니다. 돕다라고 하는 표현 속에서 이제 명사용으로 나왔다고 하는데, 자, 여러분들 이 부탁이라고 하는 한자어는 의지하다라고 하는 뜻이 이미 이제 이 단어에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뭔가 부탁한다, 부탁이라는 단어 속에서는 이미 먼저 상대에게 의지를 한다는 뜻이 벌써 들어가 있죠. 자, 그런데 도움이라고 하는 우리 한글적 표현에는요, 도움을 주다, 도움을 받다. 사실 도움이라는 표현에서는 도움을 주고받는다는 표현이 쓰고 있습니다. 즉 그러니까 부탁이라는 표현은 마치 그냥 일방적인 의지하는 표현으로 가지만, 도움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이렇게 물건을 둘이서 함께 된다는 표현이 더 강하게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누군가에게 부탁할 일이 있을 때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으로서 마음을 자세를 갖는 것. 그리고 그 부탁을 받는 상대가 아, 내가 도움을 준다는 생각을 갖는 거. 왜? 이게 어떻게 큰 차이냐면요, 도움을 준다는 생각을 갖는다는 것은 도움을 나도 상대에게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해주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내가 지금 이 부분에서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아야 할 입장이지만 반대로 또 다른 면에서는 그 상대에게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이 세상에는 오로지 도움을 받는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아야 할 일이 있을 때는 그 상대에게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그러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마음 자세를 보여주라는 겁니다. 그게 그냥 일방적인 부탁이라는 표현보다는 저는 그래서 도움을 청하고 도움을 받고 도움을 줄 수 있는 느낌을 서로가 주고받게 하신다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부탁이라고 하는 그 부분이 있을 때 조금은 더 도움 받을 수 있는 일이 쉽지 않을까. 부탁을 이제 여러분들이 청했을 때 상대가 도움을 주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 부탁보다는 도움을 준다, 도움을 주고 받는다라는 생각과 느낌을 줄 수 있도록 마음 자세를 가지면서 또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도록 부탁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